자, 시종일관 오늘 참 팽팽하게 흘러가는 두 팀의 대결이고, 자, 끝나기 직전까지도 자, 동점 상황을 결국 만든 팀 로이스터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단타하면 끝내기를 성공시킬 수 있는 팀 로이스터.
네. 자, 그 자리에 서 있는 한동희 선수인데,
아, 대타인가요? 아, 고의사구인가요?
고의사구에 만루로 가네요.
자, 2루 1루 <laughs> 상황에서 자동 고의사구.
자, 그리고 이제 타석이 이렇게 되면 4번 타자 이대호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이대호와 승부하겠다 이거죠.
와.
그리고 아마도 지금 이제 자동 고의사구가 나온 거는 어차피 지금 이제 수비 시프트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지금은 이제 단타가 나와도 무조건 홈으로 들어올 것이다라고 지금 예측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자, 여기서 사직의 4번 이대호 선수가 들어섰습니다. 7대7 동점.
자, 이혜천 선수도 지금 이전 다른 선수들과는 다르게 또 최선을 다해서 지금 공을 뿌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조선의 4번 타자 이대호.
바깥, 공뒤로 빠졌어요!
자, 볼 빠졌는데 뛰진 않아요.
아, 지금 뛰지 않았어요.
예.
자, 그러니까 김희집은 그거죠. 충분히 뛸 수 있었습니다만은 차라리 타자와 제대로 승부를 해라 이거겠죠.
그렇죠. 네. 자, 마지막 이닝 2, 3할로 끝내기 찬스 이대호 갑니다.
그러기 타구인데요. 왼쪽 담장 담장
담장 때립니다. 이렇게 끝내기.
끝내기! 2024 희망더하기 자선야구대회 이 대회 끝내기 안타로 경기는 팀 가르시아의 승리로 돌아갑니다.
자, 팀 로이스터의 승리. 최종 스코어 8대7. 이렇게 이대호의 끝내기로 팀 양준혁에게 팀 로이스터가 승리를 거둡니다.
자, 이렇게 경기가 끝나네요.
자,
팀 로이스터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야, 정말 끝까지 눈을 뗄 수 없는 승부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로이스터 감독이 야, 오랜만에 부산을 찾아서 이 뜻깊은 경기를 함께 했습니다.
네. 2024 희망더하기 자선야구대회 오늘 뭐 무엇보다도 물론 이종범 감독이 함께하지 못했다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만은 또 오늘 특별히 사직 야구장에서 진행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로이스터 감독이 그 빈자리를 완벽하게 메꿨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야, 사직에서 펼쳐진 오늘 뭐 두 팀의 아주 대단한 경기였고, 로이스터 감독을 초청해서 자, 경기 끝내기는 자, 이대호 선수가 끝내면서 오늘 경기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계방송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찬호 해설위원과 함께 했고요. 저는 캐스터 손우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